안녕하세요. 오늘의 집사 황집사입니다. 오늘 보실 매물은 인천시 남동구 간석동에 위치한 구옥 빌라 현장입니다. 이 매물은 이 현관 출입구서부터 전체가 다 현대 리바트로 올 리모델링 된 현장입니다. 처음 두 칸의 키 큰 신발장 보셨고요. 다음은 작은 방입니다. 작은 방 이렇게 책상 놓으시고 싱글 침대 놓으실 자리 충분하고요. 네, 다용도실 이 문도 다 새 걸로 올수리 싹 됐네요. 그리고 다음은 안방입니다. 네, 안방 천장 역시 매립등으로 깔끔하게 시공된 모습입니다. 침대 놓고 장롱 한 10자 정도 들어갈 것 같네요. 두 번째 가족욕실입니다. 가족욕실도 베이지톤과 미끄럼 방지 타일 사용해서 깔끔하게 리모델링 됐고요. 세 번째 방까지도 매립등하고 깔끔하게 리모델링 된 모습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주방이 너무 이쁘더라고요. 이렇게 우드톤으로 해가지고 따뜻한 이미지가 보여지고요. 그리고 주방 옆에 조그맣게 이렇게 다용도실도 놔져 있었습니다. 네, 여기까지 간석동 9호 빌라 현장 보셨고요. 이 매물 궁금하시다면 매물번호 확인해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릴게요. 다음 현장에서 만나요.